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나의 홍요한 목사입니다. 오늘도 길거리 노방전도 사역을 하러 나갑니다.
Blessed be your name in the land that is plentiful, where your streams of abundance flow.
어, 오랜만에 하늘을 보니까 굉장히 맑네요. 그동안 미세먼지 때문에 이제 뿌했는데 좋습니다. 가서 또 오늘 열심히 우리 성령님과 함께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Blessed be your name.
감사합니다. 이따 뵐게요.
Blessed be your name when I'm found in the desert place. Though I walk through the wilderness, blessed be your name. Every blessing you pour out, I turn back to praise. And when the darkness closes in, Lord, still I will say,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name. Blessed be the name of the Lord. Blessed be your glorious name. Blessed be your name when the sun's shining down on me, when the world's all as it should be. Blessed be your name, your name. Blessed be.
하나의 홍요한 목사입니다. 아, 오늘도 한 삼십 분 동안 어, 길거리 노방 전도를 한번 해봤는데요. 오늘은 좀 일어서서 해봤어요. 일어서서 해보고 그 다음에 그, 어, 글자도 좀 바꿔서 해봤는데 역시나 사람들이 많이 바쁘시네요. 그래서 오늘은 삼십 분 동안 그 자리에 서서 해서 그런지 무릎부터 허리까지 아, 온몸이 막 쑤시네요. 어, 어, 기도를 받으러 온 사람은 없지만 오늘 제가 한번 새로운 시도를 해봤어요. 어, 좀 앉아 계신 분들에게 가서 좀 복음을 전해보려고 했는데요. 어, 그런데 어, 좋아하지 않으시네요. 그러니까 요즘 어, 이게 교회들이 많아져서 그런지 음, 별로 그렇게 탐탁지 않은 그런 반응이셨습니다. 그래도 제가 축복해드리고 보내드렸습니다. 아, 좀 더 어떻게 하면은 복음을 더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을까? 그냥 무조건 일단 해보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요. 어, 오늘도 이 노방전도 결과를 가지고 좀 피드백을 해보면서 더 좋은 열매들, 많은 열매들 맺을 수 있도록 어, 한번 기도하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이 사역을 후원해 주시겠다는 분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어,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같이 세워가는 귀한 동역의 손길이라고 생각해요. 축복합니다. 감사드립니다.
Name. Oh, blessed be your name.